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당뇨 위험성을 알아보는 아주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십오 초 만에 당뇨 위험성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최근에 당뇨 환자가 급증하고 있고요. 우리 예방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복부 비만이 생기고 이형 당뇨 위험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때 내가 위, 이형 당뇨에 걸릴 위험이 얼마나 높은지를 대충이라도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십오 초만 투자하시면 되니까요. 이거 꼭 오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하는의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입니다. 십오 초 만에 당뇨 위험성 알아보는 방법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심박수를 측정하는 겁니다. 자, 심박수 아시죠? 일 분 동안에 내 심장이 몇 번이나 뛰는가를 보는 것이죠. 자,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자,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이 심박수와 관련된 논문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또 심박수 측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까요. 꼭 측정해 보시고 댓글로 본인의 심박수가 몇 번 뛰었는지를 좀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 많은 분들이 서로, 어, 그런 자기의 심박수를 올려주시면 비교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심박수와 관련된 논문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국제학술지에 실린 논문입니다. 우리나라 연구진이 실은 논문이에요. 자, 약 팔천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남녀 모두 이 안정시 심박수를, 어, 측정을 해봤는데요. 이분들의 심박수와 그 다음에 당뇨 위험에 대한 상관관계를 측정해 본 것이죠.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남녀 모두 안정시 심박수가 육십에서 육십구인 것과 비교해서 팔십 이상인 경우에는요, 당뇨 발생 위험률이 약 이 점 이 배 증가한 걸로 나옵니다. 굉장히 차이가 나죠. 심박수가 팔십보다 더 빨리 뛰는 사람들이 당뇨 발생 위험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심박수가 오 정도 감소하면 당뇨 위험이 남자는 약 사십 퍼센트가 감소하고요, 여자는 약 이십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만큼 심박수가 낮을수록 당뇨 위험이 낮아지고 심박수가 높을수록 당뇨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이 확실하게 밝혀지고 있죠. 자, 두 번째 논문인데요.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국내 학술지에 실린 내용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연구한 것인데요. 약 육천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어, 관계를 조사해 봤더니 심박수가 육십칠 이하인 경우, 그 다음에 심박수가 육십팔에서 칠십일인 경우, 그것을 이 그룹, 그 다음에 삼 그룹은 칠십이에서 팔십삼, 그리고 팔십사 이상을 사 그룹 해서 일 그룹부터 사 그룹까지를 비교해 봤더니 일 그룹에 비해서 삼 그룹은 이 점 삼육 배나 이 당뇨 위험 발생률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사 그룹은 자그마치 삼 점 사칠 배나 높았습니다. 자, 그만큼 심박수가 높을수록 당뇨 위험이 올라간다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죠. 자, 세 번째 논문인데요. 이것은 해외 연구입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이런 논문이 나오기 전부터 약 십여 년 전부터 이미 이런 논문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나온 논문이 있었는데요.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연구입니다. 성인 약 칠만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한 연구에서는요, 안정시 심박수가 분당 십 회씩 빨라질 때마다 당뇨병 위험이 무려 이십삼 퍼센트 증가한다고 밝혀졌고요. 또한 맥박수가 빠른 사람들은 느린 사람들에 비해서 당뇨병 위험이 오십구 퍼센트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자, 이만큼 예, 확실하게 밝혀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그 이유가 뭘까요? 자, 심박수가 높다는 것은 결국 교감신경이 항진된 상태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또는 아드레날린 분비가 증가돼 있고 결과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장기적으로는 제이형 당뇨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심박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심폐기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뭐 마라톤 선수라든가 이런 분들은 심박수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만큼 심장이 건강하고 심폐기능이 좋기 때문에 천천히 뛰어도 충분하게 혈액을 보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일수록 또 이렇게 당뇨 위험이 낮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심박수와 당뇨 발병 위험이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확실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심박수 측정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편안한 자세에서 약 오 분 정도 휴식을 취하고 나서 안정시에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이 요골동맥인데요. 요골동맥은 이 손, 엄지손가락을 따라서 쭉 내려오다가 여기 뼈가 만져지죠? 네, 뼈를 타고 쭉 내려오면 단단한 뼈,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여기서 뼈를 살짝 넘어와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면 여기에 예, 동맥이 뛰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시계를 보면서 측정을 합니다. 심박수는 원래 일 분 동안 몇 번 뛰는가를 측정하는 건데요. 근데 일 분 동안 쭉 측정하는 것도 좋은데요. 조금 빠르게 측정하기 위해서 십오 초만 측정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곱하기 사를 하시면 됩니다. 또는 좀 여유가 계시면 한 삼십 초 측정하시고 곱하기 이 하셔도 되고요. 또는 그냥 일 분 동안 천천히 끝까지 측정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측정하신 분들 심박수 댓글로 올려주시고요. 요즘에 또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 사용해서 측정도 가능하니까 그런 방법으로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심박수가 굉장히 낮게 나와서 난 당뇨에 안 걸린다 이렇게 안심하시는 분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관관계가 있을 뿐이지 통계적인 거죠. 반드시 예, 당뇨에 안 걸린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사실 더 중요한 당뇨를 부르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거죠. 바로 복부 비만. 예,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은 확실히 제이형 당뇨에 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지방간 예, 있는 분들도 그렇고요. 또 평상시에 식사 습관이 안 좋은 분들, 당분이 많은 음식 드시는 분들, 또 수면 부족이 있는 분들 또 제이형 당뇨에 잘 걸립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 더 또 당뇨 조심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심박수와 당뇨 발병 위험률에 대한 관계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재미있는 내용이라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 어, 심박수 측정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그리고 또 당뇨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식사관리 잘 하셔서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